네, 풍수를 알면 돈이 보인다. 일상생활에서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풍수 지침서 돈 버는 풍수여행. 오늘 첫 코너는요, 바로 풍수로 풀어보는 천기누설 풍수 비급 시간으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인생 사계절 십 년 주기 석하 리듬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과연 성공과 실패의 그 주기 패턴에는 어떤 비밀들이 숨겨져 있을까요? 오늘도 다양한 이야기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함께해 주실 분 소개해드릴게요. 동양 미래 예측학 박사십니다. 소재학 박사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도요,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 바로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 지역번호 공이 칠구칠에 팔천백 번입니다. 칠구칠에 팔일공공 번으로 전화 주시면요, 여러분들 궁금한 사항들 하나하나 꼼꼼하게 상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어떤 내용으로 박사님 이 내용을 꾸려나가 주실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
되죠? 한번 해봅시다.
네, 네, 본격적으로 강의해 주시죠.
오늘은 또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이제 세 번째 시간이죠.
네.
예. 예, 간략하게 뭐 지난 첫 시간, 두 시간 이제 강의를 석하리듬 했습니다.
네.
혹시 못 보신 분들은 그 제 홈페이지 가서 다시 보기를 통해 볼 수도 있죠.
네.
예, 간략하게 보면은 자, 우리 삶에는 노력하지 않아도 잘 될 때도 있고 때에 따른 노력 열심히 해도 안 될 때가 있는데 이것이 나름의 규칙을 가지고 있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십 년을 주기로 반복되는 흐름이 있는데 그냥 무조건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십 년을 주기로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사계절을 나눈다.
네.
그래서 여름과 그 겨울은 삼 년씩이고 봄과 가을은 이 년씩이라 했던 것인 거고, 그래서 겨울 삼 년과 봄 이 년은 조금 약한 시기, 그리고 여름 삼 년과 가을 이 년은 운이 좋은 시기라고 얘기를 했었죠.
네네. 음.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따진다면 슬럼프가 겨울 삼 년 많이 힘들고, 그 다음에 전성기는 늦여름부터 가을 이 년까지 삼 년이 전성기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그랬죠.
자, 그럼 여기 전제가 뭡니까? 사람들은 누구나 성공하기를 원하지만 노력만 한다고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우리 요즘 한참 소치 올림픽 끝나고 피겨의 여왕 퀸 김연아 선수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김연아 선수. 네.
김연아 선수만 떠오르면 참 마음이 흐뭇하기도 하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지금 이번 사건을 보면서 가슴이 좀 짠하기도 좀 하고, 그렇죠?
네네. 맞아요.
저도 막 그렇습니다. 애틋한 마음도 들고, 물론 남자들은 요즘 김연아 선수가 뭐 배신을 때렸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만서도 어쨌든 이제 때가 됐으니까 그렇죠.
음. <laughs> 연애를 한다고, 네. 네네.
자, 근데 한번 봅시다. 김연아 선수를 한번 한번 놓고 봅시다. 참 성공했습니다.
그렇죠.
정말로 성공했어요. 김연아, 아마 부모를 가진 사람들, 부모한테 자식을 가진 부모들이라면 <laughs> 누구나 김연아 선수 같은, 그렇죠?
부러워하겠죠.
딸을 낳고 싶을 겁니다.
네.
어떤 사람은 되고 싶기도 하겠고. 근데 우리 박상인 아나운서 혹시 지금 뭐 김연아 선수처럼 되겠다 해서 지금 막 그 스케이트 탄다면은 답이 좀 안 나오겠죠?
네. 늦었죠. <laughs> 네.
예. 차라리 그거보다는 차라리 나중에 얼른 결혼해서 이제 김연아 선수 같은 딸을 키우는 게 더 빠르겠죠.
네. 그렇죠.
그렇게 우리 삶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고 또 노력해 될 게 있고 조금 기다려보면서 좀 그 때를 딸이 할 게 있습니다.
네.
물론 김연아 선수가 만약에 아나운서를 했더라면은 우리 박상인 아나운서보다 더 잘했다는 보장은 없는 거면 당연한 거지.
오, 없죠. <laughs> 네.
그렇듯이 사람은 타고난 특성이 있습니다.
네.
그 사람이 성공을 이렇게 크게 하는 거에는 크게 세 가지 요인을 볼 수가 있는데, 그 하나, 첫째는 타고난 거.
음. 네.
이건 누가 뭐라 해도 타고난 거예요. 뭐 이렇게 여기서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뭐 S전자의 부회장 하시는 젊은 분이 한 분 계시는데 아시죠?
네네. 네.
이모 씨라는 분. 그리고 그분이 능력이 무지하게 뛰어나시긴 해요. 뛰어나실 때 그 자리에 올라간 거 순전히 능력 때문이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것도 있습니다.
음, 네.
그렇죠? 이렇듯이 자, 우리 만약 김연아 선수가 만에 하나 축구를 했다, 아나운서를 했다, 그럼 과연 그 자리에 갔을까?
음.
바로 이것은 타고난 것.
어허. 네.
그러니까 소크라테스 철학을 얘기하지 않아도 너 자신을 알라 라고 안 할지라도 우선 자기 자신의 어떤 재능이나 능력, 이걸 아는 게 중요한데 타고난 것.
네네. 네.
첫째가 타고난 겁니다. 이것은 선천적인 거죠.
음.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그분이 김연아 선수가 어떻게 했어요?
노력을 했죠.
남들처럼 정말 정말 노력했습니다.
네.
다리가 막 정말로 그, 그 이쁜 얼굴에 다리는 정말 괴물다리처럼 망가질 정도까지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정말 큰 노력, 이건 방법이죠.
음. 네.
정말 노력을 했습니다. 타고나지 않은 사람이 노력한다. 그러니까 아무나 또 노력한다고 김연아도 되진 않아. 아무리 뭐 다리를 그냥 정말로 별 방법을 다 쓴다 해도 안 되는 겁니다.
네네.
노력하는 건 중요한데 누가? 타고난 사람이 노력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우선 전제 조건이 되겠죠.
어허. 네.
그럼 또 한 가지 뭐가 있을까요? 바로 때라는 겁니다.
아,
자, 이번에 우리가 누가 보더라도 틀림없이 금메달 깜입니다. 그런데 금메달을 바짝 양, 양보를 했죠.
그렇죠.
어쨌든 간에 은메달로.
네.
뭐 상당히 뭐 하긴 하지만, 자, 그럼 실력이 없어서, 물론 때에 따라서 운이 나쁘다, 운이 약간 약해지다 보면 똑같은 실력을 가지고 있어도 실수를 해서 그럴 때도 있고, 우리 옛날에 뭐, 옛날, 옛날이 아니죠.
네.
뭐, 박태환 선수라든가 이만 선수들 보면은 잘 나가다가 슬럼프를 겪습니다.
네.
우리는 단순히 그냥, 아, 슬럼프라고만 얘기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 석하리듬은 그 슬럼프가 언제 있다는 것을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음흠.
이 방송을 잘 보기만 하면은 시청자 여러분도 찾아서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바로 이 슬럼프. 즉, 우리 김연아 선수도 약간의 이제 그런 시기를 조금 접어 들어가는 겁니다. 어떤 시기는 최고의 능력을 발휘하는 시기, 그리고 그 다음에 슬럼프. 즉, 어떤 시기가 되면은 노력을 더 이상 하지 않아 능력 발휘가 됩니다.
네네.
즉, 한때는 김연아 선수가 자, 선수, 선수로서 뿐이 아니라 선수 외로서 우리 국기, 국가, 국국을 빛나든가 여러 가지에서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그 역량을 크게 발휘한 시기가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모든 걸 놓고 또 쉬는 시기가 있습니다.
음.
바로 이런 것이 봄, 여름, 가을, 겨울 같은 겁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것, 첫째는 타고난 것.
네.
둘째는 노력.
노력.
어떻게 할 것이냐.
네.
어떤 노력을 할 것이냐. 우리는 상당히 많이 김연아 선수도 부러워하고 지금 그 모든 그 잘 나간 사람들을, 성공한 사람들 부러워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데 그들처럼 노력을 기울이는가 묻는다면은 그렇지 않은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죠.
물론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해도 안 되는 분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기가 아닌 길에 가서 정말로 노력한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즉 이번에 올림픽 나가서 메달을 따지 아깝게 못 땄을지라도 그분들이 노력을 안 한 건 아닙니다.
때가 아니었던 거죠.
정말 예, 두 가지입니다.
네.
타고나긴 했는데도 불구하고 때가 아니어서 그런 분도 계시고, 혹은 조금은 덜 타고났는데 노력으로서 커버를 하다가 약해서 그런 분도 있고.
네네. 음흠.
근데 주로 보면은 우리가 불운의 선수라 하듯이 정말 안타까운 선수 많이 있죠. 바로 때가 아닌 겁니다.
네.
어떤 시기가 있는데 올림픽 직전까지, 올림픽 직전까지 운이 딱 오다가 올림픽 때, 그 시기가 그때 딱 운이 딱 꺾여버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네.
그럼 우리는 징크스니 뭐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징크스, 사실은 징크스가 바로 때하고 맞물리는 겁니다.
맞아요.
뭔지 이해하시겠죠?
음. 네.
바로 이 석하리듬은 바로 그런 것들, 그 중에서 특히 뭐를 찾느냐? 바로 때를 찾는 겁니다. 바로 때를 알게 되면은 어떻게 어떤 노력을 해줄 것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네.
때에 맞게끔 노력해주는 것. 그리고 이제 동양 미래예측학을 제대로만 한다라면은 바로 타고난 걸 또 알 수 있는 겁니다.
음.
타고난 것, 그리고 때를 찾고 나머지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바로 노력인 거죠.
네.
자, 이것이 바로 동양의 하늘, 땅, 뭐 천지인이라고 합니다. 하늘의 기운, 하늘에서 주어진 것, 뭐 땅에서 주어진 것, 그 다음에 자신의 노력, 뭐 이렇게 연예인들 인기라고 하죠.
네.
그 인기가 잘 보면은 사람의 기운인 겁니다.
네네. 어.
사람의 기운이 많이 몰리는 것, 이걸 하고 표현할 수도 있는데 바로 이런 것들, 이 삼박자가 맞아야지 우리는 현상에서, 현실에서 정말 큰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음. 네.
이해하시겠죠?
네.
자, 오늘은 그러면 요거를 그, 그, 누굽니까? 저 마이클 잭슨이라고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의 어떤 이 한번 삶을 간략하게 보면서 석하리듬을 한번 알아보도록 한번 해봅시다.
네. 어. 네네. 네.
자, 여기 그 지금 여기 잠깐 화면 한번 봅시다. 화면을 보면은 어, 여기 좀 석하리듬의 그 전성기하고 늦여름, 아까 같이 어, 우선, 우선 구분하기 좋은 게 전성기하고 슬럼프, 이 시기들을 이렇게 구분하기가 좋습니다.
음흠.
그래서 전성기를 보면 전성기는 그, 아, 음, 늦여름과 가을, 좀 잘못 그려졌네요.
네.
늦여름과 가을의 전성기라고 하죠. 그래서 요때가 주로 이제 그 전성기에 해당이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어, 슬, 또 보면 여기 슬럼프는 겨울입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전, 늦여름과 가을 삼 년과 겨울 삼 년 요 두 개가 우리 바로, 어, 극단적일 때이기 때문에 바로 요걸 비교함으로써 이분의 삶의 흐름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음.
자, 봅시다. 이게 이제 마이클 잭슨의 그 사주 분석인데, 사주인데요.
네.
마이클 잭슨 너무 유명하지, 팝 쪽에서는 뭐 전설이니 황제니 무슨 말을 붙여도 그냥 아깝지 않다라고 이렇게 할 정도로 대단합니다.
엄청나죠. 네. 네네.
한번 잠깐 한번 화면 한번 보세요. 이렇게 마이클 잭슨의 그 아름다운 노래 한번 잠깐 감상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
네.
어, 안타깝게도 조금 일찍 명을 달리했습니다. 물론 지금 다른 세상을 가 있지만 그분들의 음악은 남아서 아직까지도, 아직까지가 아니라 아마 영원히, 예, 영원히 기억될 겁니다.
영원히 기억되겠죠. 네.
좀 이렇게 좀 젊은 시절부터 대단한 능력을 발휘했고 정말 멋있게 한 적을 장식하고 간 마이클 잭슨 같은 천재도 석하리듬이 존재할까? 한번 보자는 얘기입니다.
네.
자, 이것이 이제 조금 이제 사주 얘기입니다. 아, 지금 여기 화면을 지금 보면은 이게 마이클 잭슨의 사주입니다. 혹시 시청자 여러분께서 어떤 분들은 사주라고 하니까 또 약간 이상하게 생각하는 분이 계십니다.
<laughs>
근데 지금 동양 미래예측학이라 해서 제가 얘기하는 사주는 조금 다릅니다.
네.
마이클 잭슨이 태어난 시점에 따른 태양과의 상관관계를 간지로 표현한 것인데, 일단 간략하게 한번 이 흐름을 가지고 조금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음.
우리의 삶에는 백이십 년 주기의 흐름이 있고 십 년 주기의 흐름이 있고 이렇게 큰 흐름이 있다고 하는데, 우선 사주로서 알 수 있는 것은 마이클 잭슨의 타고난 성향이라든가 하고 그 다음에 백이십 년 주기의 큰 흐름 정도를 일단 여기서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이거는 그냥 부담 없이 들어만 주십시오. 뭐 진짜 중요한 내용은 그 다음 화면부터 진행이 됩니다.
네.
지금 마이클 잭슨의 여기 이제 사주팔자라고 하는 건데요. 이렇게 해서 태어난 연월일시를 이제 간지로 표현한 겁니다. 이것이.
네.
그리고 여기 쭉 보시면은 요게 삼, 여기 보시면 삼, 뭐 십삼, 뭐 이렇게 쭉 써 있습니다. 이십삼. 이건 무슨 얘기냐?
네, 네.
음, 대운이라고 표현합니다. 어떤 사람도 보면 대운은 뭐 큰 운, 좋은 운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게 아니고 마이클 잭슨의 삶의 흐름이 백이십 년이나 육백 년을 주기로 흘러간 마디가 있는데 그 마디가, 어, 십 년 단위로 이렇게 변해가는 게 있습니다.
네. 음.
예를 들어서 이걸 보통 자동차가 큰 좋은 차로 태어났다라고 한다면 도로가 있어야 달리죠.
네.
그 이 도로를 대운이라고 이렇게 예를 들어 설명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네네.
그래서 마이클 잭슨이 보면은, 어, 세 살부터 열세 살까지는 이러한 도로를 달리다가 열세 살부터 또 스물세 살까지는 이러한 도로를 달리고 하는 그런 환경을 얘기하는 겁니다.
음. 환경이 십 년 주기로 바뀐다 이런 거죠.
그렇죠. 십 년 단위로 바뀌어가는 겁니다.
네네.
큰 주기는 백이십 년을 기준으로 움직입니다.
네.
그럼 여기 다시 한번 화면을 잠깐 볼게요. 여기 보면은 오십팔 년 팔월 이십구일 날 태어나서 이천구 년 유월 이십오일까지 이제 오십이 세의 생애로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음.
그런데 여기 딱 보시면 여기, 어, 어, 사, 여기 보면은 색깔이 이렇게 좀 조금 이렇게 좀, 음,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운이 소위 좋은 시기, 정말 흔히 행-, 운이 좋다 이런 시기입니다.
네. 아. 네네.
그리고 여기 보면 노란색은, 노란색은 조금 이제 그, 그 보통의 시기, 보통의 시기고, 어, 여기 오십 이렇게 하얀색은 나쁜 운 이렇게 표현해 놔봤습니다.
음. 네.
그렇다면 이분이 보면은 세 살부터 열세 살까지 혹은 뭐 스물세 살까지, 여기 특히 스물세 살부터 서른세 살까지 사이에는 위아래가 전부 다, 전부가 다 저기 파란색으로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렇네요.
위아래가 다 좋은 운이죠. 이럴 때는 정말 사회적으로 온전하게 잘 나가는 겁니다.
음.
그리고 여기 좀 삼십삼 세, 사십삼 세까지 보면은, 어, 여기 노란색은 보통입니다.
네.
보통이니까 크게 나쁘진 않은데요. 어, 좀 약간 이상하네. 나쁘지 않은데요. 보통이, 보통입니다만, 근데 여기 보시면은 그 삼십삼 세부터 여기 아니, 아니, 삼십삼 세에 있는 그 자 밑에 갑자라고 할 때 이 자는 파란색을 의미하죠.
네네.
이 파란색은 좋은 운입니다. 그래서 좋은 운과 보통 운이 있기 때문에, 좋은 운과 보통이 있기 때문에 이때는 좋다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는.
음.
그런데 사십삼 세부터 보면은 좋은 운은 하나도 없습니다. 파란 색깔은 없고 여기 보면 아주 안 좋은 운 흰색이 딱 들어옵니다.
네.
그리고 위에는 보통이 들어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좋지 않은 운으로 갑니다. 그럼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 어, 애초에 안 좋은 운에서 출발한 사람들은 그냥 안 좋은 운 오다가 조금 안 좋은 운이 와도 그냥 살아갑니다.
네.
왜냐하면 그냥 숙달이 돼 있기 때문에.
내성이 생긴 거죠.
이게 내성이 된 거죠.
네.
근데 마이클 잭슨 같은 경우는 워낙 좋은 운을 타고 가다 갑자기 안 좋은 운이 오면은 이겁니다.
아하.
처음부터 털털털 거리는 길을 달리는 자동차는 그냥 갑니다. 근데 고속도로를 쫙 달리다 갑자기 비포장도로가 예고 없이 나온다.
음.
돌 바위 덩어리 두세 개 잘못 딱 튀어나온다. 이건 큰 일이 벌어지듯이 이럴 때 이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마이클 잭슨도 그 시기를 이제 그냥 그렇게 아예 그냥 삶을 다른 방법으로 바꿔버린 거죠.
네.
뭐 의도했든 의지하지, 의도하지 않았든.
아하. 네네.
자, 근데 보면은 여기서 마이클 잭슨이 전체적으로 대략 한 사십삼 세까지는 상당히 운이 좋습니다.
네.
그런데 사십삼 세 이후에 운이 약해지다가 오십삼 세 이후부터는 정말 나쁜 운으로 가다 보니까 오십이 세에 이제 자기 그 어떤 그 생애 마감했죠.
생을 마감했죠.
그리고 사십삼 세 이후는 우리가 기억하듯이 잘 나가면서도 불구하고 어떤 뭐 성형수술 문제부터 모든 문제 때문에 상당히 또 어려움을 겪고 좀 힘들어했고 또 많이 논란도 가져왔습니다.
네. 그렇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 근데 시청자 여러분, 제가 이제 오늘 얘기하면서 마이클 잭슨이 이제 잘 나갔던 시기 혹은 나빴던 시기까지 얘기하는데 결코 마이클 잭슨을 그 폄하하거나 이분을 이렇게 저기 하는 게 아닙니다.
음, 그럼요.
언젠가 제가 예전에 그 컬럼을 쓰면서 썼더니 시청자분들이 막 그냥 그 독자분들이 뭐 오해해가지고 쓴 적도 있어가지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네. <laughs> 아,
시기가 이런 것도 있다는 것, 즉 항상 이렇게 스타들이 드러나 보이는 모습 속에 안 좋은 것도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을 좀 알고 계시고요.
네.
자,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 있는데 어, 조금 구체적으로 한번 봅시다. 여기에 이제 마이클 잭슨의 이제 석하리듬이 됩니다. 이제 화면에 다시 한번 봅시다.
네.
석하리듬인데요. 여기 보면은, 음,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봄이 여기 보면은 그 나이로 칠 때 여덟 살, 아홉 살.
음.
이건 뭔 얘기냐? 여덟 살, 아홉 살이라는 것은 열여덟, 열아홉, 스물여덟, 스물아홉. 이럴 때 봄이라는 거예요.
네.
위에 있는 것은 을, 병, 을해, 병자, 정축처럼 천간을 얘기하는 거고, 위에 공오, 공육 이런 것은 이제 나이 그 연도, 오 년, 이천오 년, 구십오 년, 팔십오 년 이런 연도를 얘기합니다.
아, 네.
항상 오 년이 되면은 여덟 살이 되는 거예요. 십 년 주기로 반복되니까 나이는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 여름은 이제 이 마이클 잭슨 영, 하나, 둘.
음, 그렇죠.
그럼 이게 영, 하나, 둘이라는 것은 열 살, 열한 살, 열두 살 이럴 때가 여름인 거예요. 그 다음에 열세 살, 열네 살, 가을.
음.
그럼 우리가 볼 때 열둘, 열셋, 열넷 혹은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에서 늦여름부터 가을까지 삼 년이 전성기입니다.
열넷.
그럼 마이클 잭슨 항상 이 시기가 잘 나가는 거고, 그 다음에 다섯, 여섯, 일곱 살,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이 항상 그 슬럼프 겨울에 해당이 됩니다.
네. 음.
그럼 마이클 잭슨 보면 여기서 특히 여섯 살 때가 한겨울이 되죠. 그럼 여기는 그러니까 두 살, 세 살, 네 살 때까지는 잘 나갑니다.
네. 네.
그리고 네 살 때가 늦가을이다 보니까 너무 잘 나가면서 오바를 좀 합니다. 오바에서 그런 걸로 인해서, 아니 오바나 지나친 행동으로 인해서 대략 대신 그 겨울이 오면서 열다섯 살부터 이렇게 애를 먹는 그런 현상이 많이 나타납니다.
아. 네.
이때는 겨울을 맞으면은 잘못하지 않은 것도 잘못된 것처럼 오해를 받기도 하고, 뭐 또는 실력 발휘도 덜 되고 일도 막 꼬여버리기도 하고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음. 네.
특히 겨울 중에서도 이 여섯 살 때 이게 한겨울입니다. 가장 깊은 겨울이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일곱 살 때. 왜냐? 다섯 살 때는 어려움을 느낍니다. 틀림없이 느끼는데 이제까지 잘 나가다 꺾이니까 느끼지만 아직까지도 그 내려오던 관성이 있다 보니까 그걸 누리는 거고, 그 다음 다섯, 여섯 살, 일곱 살이 되면은 그걸 많이 잃게 되는 겁니다.
네, 네. 아.
이것이 백이십 년 주기가 나쁠 때 이런 겨울을 맞으면 정말 힘든 거고, 좋을 때 맞으면 조금, 조금 힘들게 하고 넘어가는 겁니다.
그렇죠. 덜한 거죠. 네.
바로 이렇게 마이클 잭슨의 석하 리듬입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본다면은 상승기는 매 영 세부터 사 세까지, 칠, 연도는 칠 년부터 일 년. 여기서 보면은 슬럼프가 다섯, 여섯, 일곱 살이고 전성기는 두 살, 세 살, 네 살입니다.
네.
봅시다. 자, 그럼 전성기를 다시 이제 뽑아놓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여기 보면은 마이클 잭슨은 다시 한번 여기서 매 두 살, 세 살, 네 살이 전성기라 하겠습니다. 연도로는 구 년, 공 년, 일 년. 그럼 천구백칠십구 년이 스물두 살입니다.
네.
이때 Off the Wall을 필두로 운이 이제 급상승합니다. 그 다음에 팔십 년 스물세 살 때 스릴러와 배드로, 이건 참 유명하죠.
음. 네.
억만장자 등극합니다.
어허.
스물세 살짜리가 억만장자라면 조금 괜찮죠?
<laughs> 네.
예, 그것도 지금 팔십 년대 억만장자면 돈 값어치 때 좀 조금 될 겁니다. 예, 이렇게 잘 나가는 겁니다.
네.
자, 그러다가 지금 또 이제 잘, 또 여기 봅시다. 어, 이제 스물두 살 때도 잘 나갔고, 그리고 스물둘, 스물셋, 스물네 살 다 잘 나간 겁니다.
네.
그 다음 서른둘, 서른셋, 서른네 살. 아마 이때가 아까 얘기했던 가장 피크가 되는 거죠. 이십 세부터 서른네 세까지 가장 피크였으니까 아까 거기랑 다시 한번 화면을 봅시다.
전성기를 누린 거죠. 네, 네.
인생의 전기가 된 것은 인기가 정점에 달했던 천구백구십일 년 서른네 세 일본 소니사와 십억 달러 전속 계약, 당시 약 일조 원.
음. 네. 당시 일조 원이요.
예, 구십일 년도에 일조 원이면 집 두 채 더 삽니다.
<laughs> 네.
엄청난 돈인 겁니다.
네.
이렇게 받으면서 전성기니까.
이렇게 대단하게 떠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가 늦가을입니다. 제가 늦가을엔 뭐라고 했습니까? 늦가을에는 좀 지나친 행동을 해서 조금 약간의 문제의 소지가 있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네.
그때 일본하고 미국하고 정서적으로 이렇게 좋지 않을 때입니다.
음.
그때 소니사하고 계약을 해서 개인은 정말 큰 돈을 벌긴 했지만 이것 때문에 이제 그 다음에가 겨울로 접어들면서 그 다음에부터 욕을 먹는 겁니다.
타격이 있었던 거죠. 네.
바로 이런 흐름이 자연스럽게 와가는 거죠.
음.
이해하시겠죠?
네.
이게 전성기였고, 그럼 이번에는 이제 전성기 말고 이제 슬럼프를 한번 알아봅시다. 마이클 잭슨의 겨울이죠.
네.
자, 다시 한번 화면을 보겠습니다. 자, 마이클 잭슨의 겨울은 매 오 세, 육 세, 칠 세가 이제 겨울이고 연도로는 이 년, 삼 년, 사 년입니다.
네.
그래서 어릴 때 오 세부터 칠 세까지 이때 보면은 겉으로 잘 나갔지만 아버지에게 학대받은 유년기를 보냈다고 해서 가끔 저 사진 화면에도 이렇게 보면은 어릴 때 사진이 한두 개씩 나옵니다. 이렇게 보면은 지금 막 약간 우울했던 사진들 이런 것들이 있어요.
네네. 음.
뭐 조그만 방에서 갇혀서 막 고생했다도 혼자 외롭게 이랬던 적도 있었다고 이제 지나간 전기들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네. 어허.
안타깝죠, 이것들. 자, 근데 그 다음에 볼 때 스물일곱 살 때, 스물일곱이면은 이 슬럼프 볼 때 다섯, 여섯, 일곱 살 해서 한 이제 가지마 마지막 슬럼프 시기입니다. 어, 팔십사 년도인데 희귀병, 백반증을 앓았다 합니다. 이런 병을.
맞아요.
예. 그 다음에 삼십육 세, 이제 한겨울이죠. 천구백구십삼 년도 아동 성추행 혐의로 재판을 받습니다.
음.
이때, 아, 삼십 세, 또, 또다시 겨울이 오니까, 물론 활동을 하면서도 불구하고 그렇게 잘 나간 와중에도 이렇게 재판을 받게 되는 겁니다.
네. 네네.
바로 그 다음에 삼십 받다가 삼, 저, 석하리듬이 겨울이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세까지고 삼십팔 세는 봄이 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삼십팔 세에 봄을, 석하리듬의 봄을 맞이하면서 무죄 판결을 받습니다.
무죄 판결을 받아요.
무죄 판결을 받지만 이미 그동안 저 명예도 많이 실추되고 돈은 돈대로 깨지고 이런 현상이 들어갔죠.
그렇죠. 네.
어쨌든 봄이 되니까 무죄 판결을 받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십 년 후에 사십육 세 또 다시 반복되죠. 이떤 이천삼 년. 그러니까 삼십육 세 때 처음 삼십육 세 때 구십삼 년도에 그런 일이 벌어졌고 다시 또 사십육 세 때 또 가장 어리석은 미국인 일 위 선정이 되기도 하고 이때는 이제 여러 가지 벌써 이제 성형이나 뭐 이런 거 문제가 되기 시작하죠.
음. 네.
그 다음에 아동 성추행 혐의로 또다시 체포영장까지 이제 발부됩니다. 아. 체포영장까지. 이렇게 되고 또 법 재판하다가 또 석하리듬의 봄 사십팔 세에 무죄 판결을 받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렇게 대단한 영웅도 이런 석하리듬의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을 겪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하물며 일반인들이야 말할 게 있겠습니까? 자, 한번 봅시다. 그럼 바로 이렇게 마이클 잭슨도 이렇게 이제 석하리듬의 봄, 여름, 가을 사계절을 겪게 되는데 누구나 그런 사계절의 흐름이 있다는 겁니다.
네.
특히 그 중에서도 기억하기 쉬운 게 바로 늦여름, 이제 늦여름과 가을, 이때는 잘 나갈 때고, 그다음 겨울은 힘들 때니까 이걸 기준으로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걸 기준으로 내 자신의 지금 때가 언제인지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좀 이따 다시 한번 얘기를 하도록 하고요. 조금, 조금 더 한번 또 정리를 해봅시다. 이건 몇 번 반복해도 좀, 좀 저기 한 거 아니니까 한번 보시면은 어, 화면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 석하리듬의 봄 이 년은 새로운 희망이 생기는 시기, 새로운 출발. 뭐 신입사원으로 치면 이제 막 입학, 입사해서 연수받는 시기.
네.
아직까지 늘 실력은 있어도 신입사원이 어때요? 실력은 있지만 게 없어요.
뭐 보여줄 때가 아직 아니죠.
예, 그러니까 노력은 해도 봉급도 좀 적게 받고 그렇듯이 그런 시기가 바로 이 시기고, 이때는 꽃샘추위라든가 아직 우리도 봄에 맞으면 아직까지 이제 희망이 오는 것 같지만 그래도 보고 알고 보면 아직, 아직 꽃샘추위가 오듯이 지금 시기가 좀 그렇죠.
네. 네. 네.
이렇듯이 바로 있고, 또 하다 보니까 아, 이걸 해볼까 하다가 아니야, 그래도 열심히 해봐야지 하고 겨울에 힘들었던 마음을 다 살려서 나 열심히 해볼 거야, 백의종군 해볼 거야 하는 시기, 바로 이런 시기가 그렇죠.
음. 준비하는 시기인 거죠. 네.
그 다음에 여름, 이제 진짜 운이 오는 시기입니다. 행운의 시기, 사회적으로 역량을 발휘하고 없는 능력도 생기는 시기.
어허.
늦여름부터 이제 전성기가 오기 시작합니다.
네.
그 다음에 가을 이 년, 결실의 계절, 최고의 전성기. 아까 지금 우리 마이클 잭슨처럼 정말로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는 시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때는 최고의 성과고 대신에 저녁 노을도, 저녁 노을이 뭡니까?
네, 네.
아름답지만 이제 해가 지기 직전인 것처럼 바로 이렇게 무리수를 던져서 바로 겨울을 맞이합니다.
지고 있는. 네.
그래서 바로 운의 함정에 빠지지 말라 하세요.
음.
컬럼도 많이 쓰고 강의도 많이 얘기합니다. 바로 가을을 조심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 겨울 삼 년, 이때는 진짜 운의 함정 슬럼프, 오판하고 직관이 평소에 잘 맞던 직관. 그러니까 우리가 성, 사업에 크게 성공한 사람 전부 다 직관이 발달되지 않은 분들이 없습니다.
네.
어떻게 그런 결정을 내렸습니까? 하고 질문하면은 회장님들이 그럽니다. 아, 내 직관을 믿었습니다.
아하.
근데 이 직관이 항상 맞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슬럼프, 겨울을 맞이하게 되면 이 직관이 잘못돼서 오판을 하고 문제가 생기고, 우리 뭐 그 대그룹 이끌었던 김우중 회장이라든가 안타깝지만 웅진의 윤석금 회장님 같은 경우도 바로 이런 것처럼 이런 바로 늦가을에 무리수를 던집니다.
음. 네.
뭔가 크게 이렇게 이 정도 이제까지 잘 나갔으니까 이 정도면 가능하지 않겠나 인수를 했다가 바로 문제를 겪거나 이렇게 돼버리죠.
네.
그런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석하리듬의 겨울을 만나면 건강도 약화되기 때문에 조금 쉬어가면서 재도약을 위해서 준비하는 것이 좀 괜찮은 그러한 시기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이클 잭슨의 어떤 그 삶을 가지고 우리가 인생의 사계절을 대략적 조명을 해봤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좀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자, 다음 시간에는 그럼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런 석하리듬을 어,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떻게 찾을 수 있을 것인가?
음.
이렇게 그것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석하리듬을 찾고, 그리고 하다 보면은 본의 아니게 슬럼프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네.
그럼 슬럼프에 빠지게 됐을 때, 즉 석하리듬의 겨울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하면 이 겨울을 벗어날 수 있을 것인가, 한 이 문제를 가지고 다음 시간에 얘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시청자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laughs> 네, 참 저도 다음 시간 참 많이 기다려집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개인적으로 제가 참 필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 직관이라고 말하는 건 역시 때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이 석하리듬 강의 벌써 오늘 제삼 탄이었는데요. 들으면 들을수록 참 재미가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여러분 강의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좋은 말씀 들려주신 소재학 박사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십 년 주기 석하 리듬에 따른 마이클 잭슨의 인생기에 대해서 꼼꼼하게 이야기 나눠봤습니다.